어이구, 잘하네. 이제 익숙해졌네.
뒤로, 뒤로, 뒤로 해봐, 뒤로.
이제
뒤로 보내봐.
뒤로?
앞으로 오게. 아.
응. 다시 해봐. 봐봐. 그치? 잘하네.
<laughs>
잘하네. 오! 와, 은호 잘한다.
한숨 쉬.
재미없어? 재미없어? 재밌지? 아이고, 우리 수영 잘하네.
은호야. 재밌어?
재밌다. 이렇게 거꾸로 돌려서.
꽉 잡고 있어?
어? 어, 잡고 있어.
응, 저쪽은 잡고 있네.
어. 아.
한쪽은 안 잡지?
저건 안 잡나?